거다. 한 명도 빠지기 없기.
대표님.
아무도 없어요?
대표님.
네?
저녁 같이 먹을래요?
이번 방송에서 지우는 은호와 키스를 하려던 순간 꿈인지 헷갈렸던 순간을 아련하게 기억하며 깨어난다. 그리고 그녀가 직원 저녁 식사 후 사무실로 돌아가는 것에 대해 그에게 맞섰을 때 그는 거짓말을 하여 그들 사이의 긴장을 심화시킵니다. 게다가 과거의 무게를 안고 다시 한번 정훈과 수현이 마주치지만 이번에는 수현이 머뭇거리며 과거의 오해에 대해 진심 어린 사과를 전하며 공기가 맑아지자 수현과 은호, 그리고 다른 부모들은 아이들이 학교 활동을 위해 출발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따뜻하게 작별 인사를 한다. 그 사이 지우는 기대에 차 모두에게 은호의 집에서 만나자고 하지만 그녀가 도착하자 미안하다는 인사와 함께 모임이 취소됐다는 사실을 알리고 실망스러운 눈빛을 보내고 은호는 돌아서게 된다. 은호는 조용하고 진지한 저녁 식사 초대로 그녀를 말리는데 그 제안이 허공에 걸려 두 사람 사이의 긴장감을 짙게 만들고 단순한 말 이상의 무언가를 위한 기회를 제공한다. 절정의 순간 지우는 혼란과 좌절로 가슴이 뛰는 은호와 마주하고 직원 회식에서 왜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척하는지 묻고 그를 찾는 눈빛으로 답을 재촉하며 날카로운 눈빛과 차분한 목소리로 은호는 내가 무엇을 기억하길 바라나요? 해결되지 않은 감정과 말하지 않은 진실로 가득 찬 그들 사이에 걸려있는 질문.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표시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